여기 지금 제가 underline 해드린 부분 있죠? 요런 거 때문에 지금 같이 하시는 겁니다. 영작에서 많이 실수 나오는 것들. Let's see. 조금 더 해볼 거예요. 아까 제가 드린 관용어구들로 해서 저스틴은 다이어트 해야 돼. 아까 드린 거예요. Should 해야 돼. 조동사 외우셨고 go on a diet. 거의 이걸 외우시라 그랬죠? 네, 고동사까지 해서 go on a diet. 관사까지 외우시는 관용적인 전치사 구. Last one. 하나 더. 여기도 라디오에 붙는 전치사 때문에 저하고 해보실 거예요. 우선 주어 동사부터. 나는 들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I heard. 들었습니다. 과거니까 과거로 해볼게요. I heard about 그 보도에 대해서, about the report. 그 보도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죠? 예, 어디에서 들었어요? 라디오에서 들었다. 전치사 뭘 쓰세요? on을 씁니다. On. 요 밑에서 써볼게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까 텔레비전 앞에는 관사가 안 나왔죠? 근데 라디오 앞에는 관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관사하고 전치사까지 이 관용적인 어구로 좀 외워주셨으면 I'm begging you, 애원하는 거죠. On the radio, on the radio, on TV 이렇게 구별해서 좀 외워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때요? It's worth it. 그렇죠? 가치가 있죠. 저하고 오늘 하신 거, 이런 mistake 있을 수 있었겠구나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et's see. 그럼 우리 각 스피디하게 흘러왔는데요. 마지막 코너 빼먹을 수 없겠죠? Kelly's Correction. 같이 보도록 할게요. Let me describe future activity. Let's see. 지금 보내주신 글인데요. 보내주신 글의 제목은 없었는데요. 뭐에 대한 글인지 잡고 가시면 좋겠죠? Describe 하셨어요. 뭐를? Future, 제가 글감 드린 거였는데 게시판에 future activity, 그러니까 미래에 자기가 하는 activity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라 해서 be going to하고 will이 나오는 거 연습시켜 드리려고 제가 드린 글감이었는데요. 볼게요. 같이. 들여쓰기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단락 시작할 때 들여쓰기 하셨어야 되고 바로 볼게요. I'm going to start to practice the piano tomorrow. 나는 피아노를 내일 연습을 할 것입니다. 문장 grammatically 틀린 곳 없고요. 잘 쓰셨어요. Actually, 사실은요. It's been a long time since I've learned the piano. Since 절에는 네, 과거로 해주시는 게 좋겠죠. Since I learned 혹은 started the piano, started 하셔서 앞쪽에 since가 나오는 문장에서는 앞쪽에는 현재 시제 잘 쓰였는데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잘 쓰였고요. Since 절에는 과거로 해주세요. The piano, there's one at my home. 뭐 가로 안에 부연 설명까지 잘 해주셨어요. But I don't play it, play it. 이거 피아노 얘기하는 거 맞죠? Good. 네, 대명사로 잘 대체해 주셨고 very well. Because I like games more than the piano. Uh-oh. 네, 게임을 더 좋아하신다네요.
문장 mistake 잘 없어요. 쭉쭉 봅니다. Don't you wonder why I decide to practice the piano every day, although I like games more? 와, 한 문장 되게 긴데요. Good. 잘 쓰셨어요. Good. 뭐 문장 mistake 없습니다. That's because I have one song that I want to play myself someday. Good. 여기도 없네요. Good. The name of the song is Scarborough. Scarborough 뭘까요? It's Scarborough 얘기하시는 거겠죠? Scarborough라는 것은 앞쪽에서 이렇게 이름이 나왔으니까 설명 잘 해주셨고요. Really beautiful and exciting and said that it's the one of the most difficult song to play over the world. Good. 하셨을 텐데 여기서 좀 고쳐볼게요. People, people 할 때 people이 지금도 얘기하는 거니까 과거 시제보다는 현재 시제로 하셔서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스카르보라고 하는 것은 is one of the 쭉 뒤에는 one of the 다음에 복수로 하셔서 one of the most 이렇게 좀 규칙적으로 패턴 안에 문장을 넣어주셔야 되겠어요. Difficult songs 해서 and to play 그 over the world, okay? And but I believe that I will play it, Scarborough, myself someday if I always tried my best 하실 때 if 뒤쪽에 여기만 조금 고치면 되겠네요. If I keep trying. If I keep trying my best. Try my best라는 게 최선을 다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Good. 잘 쓰셨어요? 린린22 아이디가 되게 굉장히 독특해요. 린린22 올려주신 글 같이 봤는데요. My future activity, 나의 미래에 내가 하고 싶은 일들 잘 묘사를 해주셨는데 굉장히 좀 수준이 있으신 분이에요. 문장이 grammatical mistake, 그 문법적인 문장에 대한 오류들은 많이 없으세요. 그리고 글의 흐름도 잘 하셨어요. 근데 이제 future, 자기의 미래 계획이라기보다는 좀 이렇게 근시안의 미래, 원거리가 아니라 근시안의 미래를 얘기를 해주셨는데 스카보에 대해서 얘기를 잘 해주셨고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제가 이제 좀 심도 깊게 고쳐드린다면은 그냥 I like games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playing the piano가 나왔기 때문에 I like playing games 해서 그걸 좀 맞춰주시는 거, 문장에 있어서 parallel이라고 하거든요. 그거 아직 안 배우셨는데 문장 구조에 있어서 같은 거를 비교하실 때는 문법적인 구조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playing the piano 했으면은 playing game 그런 것만 좀 유의를 해주시면은 좀 더 수준 높으신 글을 쓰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그 외에 제가 문장에 문법적인 mistake 없기 때문에 문장 전체를 좀 better sentences, 좀 더 나은 sentence로 고쳐주는 그러한 오늘 첨삭이 있었습니다. 오늘 좀 수준이 높은 첨삭이었어요. 오케이?
오늘 배운 거 선생님하고 같이 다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 배우신 Organizing Idea 시간이 있었는데 My room, 나의 방을 한번 묘사해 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역시 첨삭 게시판에 My room 올려드릴 겁니다. 주제. 그러면 자기 방을 눈에 보이듯이 쭉 잘 설명을 하는 거. 뭐 잊지 마셔야 돼요? Organizing Idea 쓰시기 전에 글감 정리하시는 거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치사, 관용적인 어구 외우시는 거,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And 하시다가, 공부하시다가 뭐 궁금하신 거 아니면은 선생님 궁금해요 올려주세요. 어디? www.ebse.co.kr. 오케이? 다음 시간 배울 거 여러분 궁금증을 자아내기 위해서 드려야죠. 다음 시간에 글 배우실 거 Organizing Idea Second Time. 오늘 my room 하시면서 약간 좀 어려웠다고요? 다음 시간 되시면은 it will be much better, 훨씬 easier, 쉬우실 거예요. 다음 시간 기대하시면서 take care, see you then, bye!